유수연의 회사 생활 겁나게 험난합니다. 새까맣게 어린 여자애가 제육볶음을 자기 어깨에 패대기 쳐버리지 않나. 자기는 강동화 본부장과 업무차 의류 매장에 간 것뿐인데 그걸 트집잡아 누가 사내 게시판에 폭로글을 올리지 않나. 불륜녀 유수연, 낙하산 유수연, 스폰녀 유수연, 퇴사하라. 빨간 글씨로 자극적이게도 써놨죠. 누가 쓴 걸까요? 디자인실에 눈동자 처진 여직원이 써서 올린 겁니다. 늦은 시간에 불 끄고 그런 폭로글을 올리고 있는 여자의 손 모양이 나왔었죠. 찰랑거리는 팔찌와 다섯 손가락 모두에 칠해진 빨간 매니큐어. 디자인실에 눈 처진 여직원이 확실합니다. 다음화 예고편에 회사 내 휴게실 장면이 나오는데 그 여직원의 다섯 손가락에 새빨간 매니큐어가 칠해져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화려한 팔찌까지. 폭로글을 올렸던 그 손과 완전히 똑같죠. 그 여직원이 사람들 다 있는 휴게실에 앉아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고 유수연 혼자만 쭈뼛쭈뼛 서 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강동화 본부장이 문을 박차고 들어오면서 네 맞습니다. 제 스폰서 라고 당당하게 말하네요. 도대체 이 휴게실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아마도 폭로글을 올린 범인인 디자인실의 여직원은 다른 사람들 다 있는 자리에서 열심히 유수연의 뒷담화를 했겠죠. 불륜녀, 낙하산, 스폰서라면서 말입니다. 자기가 폭로글을 올려놓고 빠르게 소문이 퍼지도록 열심히 자기 입으로 퍼다 나르고 있는 겁니다. 휴게실에 들렀다가 그 소리를 들은 유수연이 화가 나서 그 자리에 선 채로 한마디 했을 테고 딱 그때 강동화 본부장이 들어온 걸로 보입니다. 그런데 강동화의 표정에 여유가 넘칩니다. 그 디자인실 여직원을 쳐다보면서 박력 있게 말하죠. 네 맞습니다. 제 스폰서. 그 말을 하는 강동화의 시선이 딱 그 범인 쪽을 향하고 있습니다. 이유가 있는 당당함이었던 거죠. 폭로글을 올린 범인을 색출해낸 후 그 범인이 있는 휴게실로 당당하게 쳐들어온 거였습니다. 강동화는 디자인실 여직원이 그 글을 올렸다는 걸 어떻게 알고 찾아낼 수 있었던 걸까요? 보안실에 부탁해서 각 사무실에 씨씨티비를 돌려봤을 겁니다. 이미 회사에서 잃어버린 서준이를 찾을 때 보안실에서 출동했던 적이 있었죠. 이번에도 보안실에 부탁을 했을 겁니다. 씨씨티비를 일일이 돌려보던 중에 모두가 퇴근하고 불 꺼진 사무실에서 유독 밝게 빛나는 모니터 불빛 하나를 확인했을 겁니다. 그 앞에 사람이 앉아있는 것까지도요. 그것을 확대해서 그 앞에 앉아있던 사람의 정체와 사내 게시판에 접속해 있는 화면까지 모두 다 확인을 했겠죠. 불 꺼진 사무실에서 그런 짓을 하고 있던 건 바로 디자인실 여직원. 강동화는 그렇게 씨씨티비로 범인을 알아낸 후 유수연과 그 범인이 있는 휴게실에 찾아온 걸로 보입니다. 이제 강동화는 그 여직원에게 추궁을 하겠죠. 왜 그런 짓을 벌였던 거냐고. 본부장과 비서가 의류 매장에 같이 한번 간 게 그렇게 문제될 일이냐고. 정의로운 유수연 지킴이 강동화이니 그렇게 못된 짓을 한 그 여직원을 자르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. 그 여직원의 못된 짓을 공론화해서 말이죠. 딱 걸려서 졸지에 실업자 되게 생긴 여직원, 궁지에 몰린 여직원이니 이제부터 뜻밖의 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런 짓을 누가 시켰는지 말이죠. 상식적으로 그 여직원이 혼자서 괜히 그런 짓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. 차화연과 서유라라면 몰라도 그 여직원은 유수연 때문에 피해를 입은 것도 없고 따라서 유수연을 그렇게까지 욕보일 이유도 없는 사람이죠. 그런데 그런 여직원이 괜히 혼자서 그런 짓을 했다.
말이 안 됩니다. 왜 그런 짓을 벌인 건지 강동화가 끝까지 추궁하면 결국 그 여직원도 입을 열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차화영 혹은 서유라가 시킨 거라고 말이죠. 아직 둘 중에 누가 시킨 건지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저는 왠지 차화영이 시켰을 것으로 보이네요. 왜냐하면 예고편 또 다른 장면에서 서유라가 차화영한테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. 어머님 작품이세요? 폭로글을 올린 게 어머니 작품이냐고 묻는 거죠. 그런데 그걸 묻는 서유라의 표정은 정말 모르는 듯한 표정이네요. 다 알면서도 뻔뻔하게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평소 특유의 표정과는 많이 달라 보였습니다. 또 그 질문을 듣고 아무 말도 못하는 차화영의 표정도 심상치가 않네요. 뭔가가 있나 봅니다. 현재까지 상황을 정리해보면 불륜녀, 낙하산, 스폰서 유수연이라는 폭로글을 올린 건 디자인실 여직원, 그리고 그런 짓을 하도록 시킨 건 차화영 회장이라는 말이 됩니다. 차화영은 진짜로 유수연이 겁나게 거슬렸나 봅니다. 유수연이 자기 아버지의 죽음을 회사에서 파헤치고 다니고 있고 또 유수연 때문에 원치도 않았던 디자인팀이 또 하나 생겼으니 어떻게 해서든 유수연을 회사에서 내보낼 궁리를 본격적으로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 첫 작품이 바로 이번에 폭로글 사건인 거죠. 하지만 강동화한테 딱 걸려버리고 말았네. 에스에이그룹 내에서 당분간 이런 구도는 계속될 겁니다. 차화영과 서유라가 기를 쓰고 유수연을 내보내려고 하고 수연지킴이 강동화는 그때마다 위기에서 그녀를 구해내는 식으로 말이죠. 그런데 강동화가 휴게실에서 한 대사가 이상합니다. 그 범인인 여직원과 유수연이 있는 휴게실에 강동화가 들어와서 다음과 같이 말하죠. 네, 맞습니다. 제 스폰서. 가만히 살펴보면 말이 좀 이상합니다. 정확하게 말하려면 네, 맞습니다. 제가 스폰서입니다. 라고 제가 스폰서라고 말하는 게 맞는 거죠. 그런데 강동화는 반대로 마치 유수연이 자기의 스폰서라는 듯 맞습니다. 제 스폰서 라고 이상하게 얘기합니다. 아무도 강동화는 그 다음에 이런 식의 대사를 하려고 그러는 걸로 보이네요. 제가 유수연 씨의 스폰서가 아니라 유수연 씨가 저의 스폰서입니다. 회사에서 일은 안 하고 맨날 남 깎아내리고 험담만 하는 당신들만 보다가 열정과 목표를 갖고 정직하게 나아가는 유수연 씨를 보니까 저도 자극이 많이 되거든요. 유수연 씨는 제 정신적인 스폰서입니다. 라고 다소 오글거리는 멘트를 하기 위해서 맞습니다. 제 스폰서 라고 말한 것으로 보이네요. 이렇게 강동화와 유수연은 차츰차츰 가까워져 갑니다. 강동화에게는 유수연이 처음에는 걸리적거리고 자기 목표에도 방해가 될 사람인 줄만 알았는데 점점 강동화도 유수연에게 마음을 열고 있죠. 그럼 이 드라마의 엔딩은 벌써 나왔습니다. 강동화는 유수연과 결혼해서 서준이의 새아빠가 된다. 서준이에게도 덜 떨어진 친아빠 홍진호보다는 새아빠지만 마음 따뜻하고 정의로운 강동화가 훨씬 더 좋겠죠. 결국 그렇게 예쁜 한 가정을 꾸리면서 끝날 것으로 보이네요. 감사합니다.